여러분 안녕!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주술회전 모드 두둥뚱뚱뚱뚱뚱. 저번에 제가 이 주술회전 모드를 하면서 좀 많이 어려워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역시 스승님을 모셔왔습니다. 스승님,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피드입니다.
아니 오늘 잘 알려주실 거죠?
아유, 당연하죠. 아니, 저번은 그냥 좀 실수였다고, 실수.
아, 실수?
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이번에는 가방 모드를 추가했어요. 이게 인벤토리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가방 모드를 추가했으니까 여기에 이제 아이템들을 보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고조가 육안을 배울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고조하면 육안 꼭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직업을 계속 고르다 보면 엄청 낮은 확률로 뜬다는데 직업 고를 수 있는 책이 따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맞지, 맞지. 없어요.
아, 어, 없어요?
아예 없어요.
어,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합시다. 그 옆집 뭐 동이 보니까 다이아 세 개에 막 이제 하나 책 하더라고요. 저희도 똑같이, 예, 다이아 세 개에 책 하나 해가지고 다이아를 많이 캔 다음에 어, 고조 육안 뜰 때까지 가고, 피드님은 스쿠나잖아.
아, 그죠, 그죠. 아, 그죠, 그죠.
스쿠나 주구 얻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당연하지.
주구 얻을 때까지 한 다음에 그 주구 낮추자.
응?
저희는 땅속 내려가기 귀찮잖아.
아, 그죠, 그죠.
허식, 무라사키,
아이.
풀차지! 야! 어?
<laughs>
아니, 주, 주령아? 아니, 주령이 길을 막았어! 다, 다시!
아, 괜찮, 괜찮.
허시, 무라사키, 어, 풀차지! 가자!
오.
아, 내려가면 됩니다.
<laughs>
이제 길이 열렸잖아. 다이아 이렇게 캐면 된다. 아니 뭐야, 다이아 하나? 냠냠! 허식, 무라사키, 어, 풀차지! 에? 에? 어, 다이아 하나 더 발견!
나이스.
아니 다이아 이렇게 찾기 쉬운 거라고?
근데 나는 이제 돌곡기인데 어떡하냐, 나는?
아야, 금방 따라올 수 있어요.
육안이 있으면 그 주력을 안 모으셔도 돼요.
에?
그러니까 주력이 안 깎여요. 정확히는.
어, 선생님 잠시만요. 저 그 메구미 아빠 봤거든요?
<laughs> 화이팅!
저 후식으로 토우지 만났거든요? 아유, 나 때린다! 아! 나!
뭐, 뭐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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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아, 축하합니다. 반전술식 얻으셨네. 아유, 이제 나
반전소식, 아! 죽어버렸다. 아니 선생님 이거 무슨 일이에요?
아니, 선생님!
아, 나도 모르겠어.
도와줄게!
아니, 부자가 쌍으로.
허씨, 무라사키! 스승님 같이 죽을 수도 있어요!
어, 잠깐만, 선생님. 오! 아, 살았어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앙?
오, 뭐야? 이게 뭐죠?
아, 영역전개 뚫었습니다.
아, 영역전개가 생겼다가 사라지면 이렇게 돼요?
걱정하지 마. 아, 네네.
오.
아우. 어, 다행이다. 아, 원래 죽을 뻔했었는데 달인님 덕분에 더 죽을 뻔했네.
네?
아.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제 덕분이죠? 자, 다시! 허씨, 무라사키? 풀 차징! 와, 나 자폭 풀 차징 했는데?
이 선생님.
아, 이게 자폭 그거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방금 여러분 보셨죠? 제가 이걸 하다가 시프트로 눌렀거든요? 아, 이게 자폭 무라사키라고 제가 데미지를 받아요. 허씨, 무라사키, 풀 차징! 표리의 틈새! 아, 죽 뚫렸다.
요, 나빠잉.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나이스.
허씨, 무라사키, 풀 차징.
음흠.
어? 생각해보니까 내 앞에 피디님 있잖아.
어, 잠깐만. 어?
안 죽었죠?
아, 죽지 않았습니다.
아, 살아있으면 됐죠 뭐.
오!
다이아 냐미. 다이아 열일곱 개인데? 아, 근데 여러분 다이아 이렇게 캐니까 너무 쉬운데? 마인크래프트가? 나 이 상태면 야생 못해. 나 주술회전 모드만 할 거야. 아니, 다이아 캐는 게 이렇게 쉬웠나?
오!
피디님 피해요!
오!
가요!
뭐야 이게?
허식, 무라사키, 다이아 찾기! 풀 차징! 효!
우와.
와, 이거거든.
아, 용암도 없어졌는데?
용암까지 이제 길을 열어주는 무라사키. 묻혔다.
캬, 묻혔다, 묻혔다.
잠시만, 이 소리는 허식, 무라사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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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풀 차징! 가자! 다이아다. <laughs>
다리님도 사셔야 돼요.
네? 뭐야, 뭐 한 거야? 아! 영역전개! 아! 으! 으! 버틴다. 어, 살았다.
아, <laughs> 주력이 없네. 아, 까비.
아, 영역전개를 펼치다니. <laughs>
너무 좋고.
지금 피디님 다이아 몇 개죠?
제가 지금 한 서른 개 정도 있습니다.
서른 개. 어, 많이 찾았네.
아유, 또 이게 스캠이다 보니까 아유, 잘 찾습니다.
금방금방 찾는데? 나는 사십사 개.
어? <laughs> 어, 어떻게 하셨지?
저희 그러면 이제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쭉 털고 도전해봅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저는 뭐 죽으라. 용암만 다 놔둬.
자, 저는 다이아가 사십사 개니까 세 개의 책 한 권이잖아. 그러면 몇 개야? 다이아 사십이 개로 책 열네 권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뿅! 자, 술식교체 열네 권. 피디님은 몇 개죠?
제가 지금 열 건입니다.
열 권. 저부터 일단 열네 개 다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고조. 선글라스 썼다. 어? 뭐야? 어? 어?
<laughs>
아니 뭐 별론데 나는 안대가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육안을 배웠는지 한번 체크부터 해야겠죠? 엘키를 눌러서 육안이 있는지. 아, 없네. 이게 바로 획득이 돼야 되는 거죠?
네네네.
아, 도전과제 뜨겠네 그러면.
네, 식스 아이즈라고 해서 뜹니다.
아, 두 번 꽝, 세 번 꽝, 네 번 꽝, 다섯 번, 어, 여섯 번, 일곱 번, 이상하다.
어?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아, 예? 확률이 이렇다고요? 열한 번, 열두 번, 어!
어! 어!
어, 뭐야?
어!
뜬 거예요?
<laughs> 네, 뜬 거예요.
아, 열두 번 만에 뜬다고?
어, 이게 된다고?
확률 극악이라면요. 쉬운데? 어?
아니, 난 이거 할 때 혼자 백몇 개를 깠는데?
백육 개요?
네.
어? 어?
어?
어, 나 두 개 남았는데. 아, 여기, 여기, 기분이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아니, 육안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육안을 배웠으니까. 아니, 이게 주력이 안 단다면요. 이 계속 쓸 수 있는 거잖아, 결국에는. 그쵸?
그리고 무한이라는 개사기 기술을 얻죠.
어, 그러네? 이거 뭐예요?
이거 한번 켜보실래요? 저, 예, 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용암 한 번만 밟아보세요.
어, 켰어요. True.
어떻게 되나?
어, 비가 안 달아요.
맞아요.
아, 뜨끈하다. 아유.
자기 주변에 오는 모든 투사체 및 공격을 안 맞게 해줍니다. 아, 뜨거, 뜨거.
아, 그 정도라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주력이 얼마나 다나 한번 볼게요. 주력이 달긴 달죠?
달긴 달아요. 달긴 다는데 회복 속도가 엄청 빠르다.
어, 그러네. 회복 속도가 확실히 빨라졌네. 와, 회복 겁나 빨라요. 아, 미쳤다. 이거구나. 아, 이게 육안?
후. 아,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스쿠나 한 번 나왔나?
네. 꽝?
안 나왔고, 스쿠나 두 번째?
꽝?
아, 안 나왔어. 세 번째?
꽝?
어? 잠깐만.
나왔어요?
네 번째? 아, 아니요, 안 나왔어 아직.
아, 깜짝아. 아, 페이크 주지 마요. 제가 원기옥 줄게요.
어?
으, 으, 응? 어.
<laughs> 아, 안 나오잖아요. <laughs>
아, 미안해요. 아유, 방귀를 까버렸네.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오!
어, 왜요?
비천!
어! 뭐야?
어! 스쿠나 주고?
뜬, 뜬 거예요?
네.
아, 뭐 이게 원래 명령어는 이게 안 떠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뜨는 게 랜덤이라서 혹시 몰라서 제가 마키도 돌려보고 스쿠나도 돌려보고 했거든요.
예.
마키가 고르면 랜덤 주고 준단 말이죠. 근데 비천이 떴어요.
어, 마키에서 뜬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게 계속 돌리다 돌리다 하고 딱 봤는데 인벤토리 구석탱이에 있는데?
오, 쉣! 오!
<laughs>
내나요?
어? 걔는 능력이 없습니다. 다른 능력이 있는 애는 그 번개 내려치는 애라고 신무해라고 따로 있어요.
음. 아, 이거 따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네, 대신 걔는 이제 깡딜이 겁나 세죠.
아, 그냥 이거 검으로 쓰는 거구나.
음음음.
어, 때리다가 거식 무라사키. 저기 이타도리? 응? 잘 가고! 어? 안 죽었네? 어?
아직은 저희가 특급이 아니라서 그렇게까지 센 건 아닌가 봐요.
아, 아, 뭐야, 피가 하나도 안 달았어?
아.
아, 이거 정, 정면에서 맞춰야 되네.
아 비껴 맞았네. 비껴 맞았네 얘.
나 공격 안 당해! 이게 유감?
무한은 웬만한 거 안 당해요.
거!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그래도 유감과 그리고 이거 뭐였지? 비천, 비천의 검, 창인가? 이걸 얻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면 고조 스쿠나 라고도 말할 수 있죠.
예.
자, 그러면 다음에는 더욱더 강해진 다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